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 아스트로시티 미니 V라고 해서 슈팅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걸 샀거든요. 예, 림파이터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예, 발매된지 몰랐는데 림파이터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사게 됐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설명서가 여기 위에 딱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떠보면 이렇게 여기 또 일본 설명서가 하나 더 들어있네요. 요거는 한국 설명서고 저는 일본 설명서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두 개. 설명서가 두 개다. 그다음에 각종 케이블하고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각종 케이블하고 들어있는 HDMI 단자랑 마이크로 5핀 단자랑 두 개가 들어있는 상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본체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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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본체가 나오고 나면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요거는 그냥 받침대고요. 받침대고, 네, 뭐 없습니다. 요렇게 들어있는 박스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대망의 이렇게 들어있고, 대망의 짜란, 아스트로시티 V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원 케이블, 이어폰, HDMI 단자, 전원 on off, 그럼 USB, LPP 단자 들어있는 것 같고 있고요. 그럼 저 밑에는 그 이제 합체하는 게임기 기판 만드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밑에 그거는 제가 안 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아스트로시티 그거랑 비슷해요. 화면 비움비가 이제 세워져 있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아스트로시티를 한번 갖고 볼게요. 비교 뭐냐, 이게 여기 이게 아스트로시티 그거거든요. 아스트로시티고 이렇게 되어 있는 되는데, 전원을 한번 넣어 볼까요? 그래도 아스트로시티는 아시다시피 그거 보조 배터리가 있어도 일단은 게임은 플레이 됩니다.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게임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닌가? 아닌데?
그래. 맞는데 왜 이래. 아이고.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키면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건 아니지만, 화면 안 들어온대요? 화면 들어왔습니다. 아, 놀래라. 이렇게 보시면 세가라고 돼요. 아스트로시티 미니 V라고 되어 있고요. 네, 자, 일본어하고 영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저는 일본어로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게임 화면도 볼 수 있고, 전국 에이스, 건버드 1941, 오, 게임이 많네요. 일단 아무거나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거 받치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한번 간단하게. 뭐지? 이건 처음 해보는 건데요, 제가. 힘들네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힘들네. 이거 세워갖고 하기가 힘드네.
좋습니다. 으이씨, 아니다. 계속 쳤는데? 어이씨. 힘든데 이거. 와, 박스입니다. 박스 뺀다. 박스입니다. 하여튼 요렇게 게임이 있는데요. 이거 처음 해보는 게임이긴 한데, 하여튼 요렇게 되어 있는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임이 있고, 하여튼 뭐 요렇게 게임이 있다는 거 같고, 이렇게 게임 있는 거 같고요. 게임도 잠깐 보여드렸고, 뭐 게임 뭐 컨트롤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버튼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엄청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뭐 보여드릴 건 요거밖에 없고, 예, 요렇게 아스트로시티 미니 V 슈팅 게임, 여러 슈팅 게임이나 뭐 세가에서 나온 뭐 이런, 예, 길쭉하게 볼 수 있는 게임들을 몇 개 넣어놨다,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미니 게임기 기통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사서 뭐 DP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사서 한 번씩 플레이하고 TV 연결해서도 플레이하고 할 만한 것 같긴 합니다만은 확실하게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마음에 들긴 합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